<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나무TV 행복나무입니다. 오늘은 16번째 시간이 되나요? 오늘이? 오늘은 가져온 내용은 간병인 사용 지원 입원 일당에 대해서 가지고 왔어요. 여러 가지 특약이나 이런 것들이 있지만 지금 이제 과거의 전통적인 것들은 일단 조금 뒤로 미루고요. 너무 좀 클래식해지고 이제 루즈해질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건 조금 뒤로 미루고 요즘 이슈가 되는 것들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간병인 사용 지원 입원 일당은요, 여러분 이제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면은 누군가 간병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아픈데 또는 다쳤는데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에 본인 스스로 그 입원 생활을 해 나갈 수 있는 분들도 존재하지만 혼자 이렇게 병원 생활 하기가 힘드신 분들도 있어요. 증상이 좀 중증이라든지 아니면 다쳤는데 움직이기가 좀 불편한 경우, <clears throat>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혼자 거동이 불편한 경우가 있고 어떤 여러 가지 일을 보는데 불편함이 있다 그러면은 간병할 사람이 필요하죠. 가족들이 하면은 좋겠지만 가족들도 자기 생활이 있고 바쁘다 보니까 그 환자에게 병원에 계속 매달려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그래서 나를 대신해서, 내 가족을 대신해서 그 환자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간병인을 사용하게 되는데, 간병인을 사용하는 것이 내가 내 개인 사업 또는 직장 생활을 영위하는 것보다 영위하지 못하는 것보다 영위하는 게 더 유리하고 간병인 쓰는 게 더 유리하다 그러면은 간병인을 쓰는 게 더 낫죠. 그리고 그 전문적인 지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요령 이런 것들을 이제 간병인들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가족이 하는 것만큼 정성스럽진 않을지는 몰라도, 이분들은 직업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평판이 나빠지거나 하게 되면 또 직장을 잃게 되잖아요. 직업을 잃게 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기 위해서 직장인으로서 기본적인 갖춰야 될 소양을 가지고 그 기본적인 노력은, 최선의 노력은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믿고 간병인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이 간병인이라는 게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현재 작년에 책정돼 있던 금액이 한 12만 9천 원 정도 됩니다. 협회나 이제 업계에서 돼 있는 게 이용 비용 자체가 12만 9천 원 정도 평균적으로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그거보다 조금 더 될 수도 있고 조금 낮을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이 보험을 적용하기 위해서 이걸 조사해서 금액을 정해 놓은 거니까 자, 요 금액은 매년 매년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고 그 상황, 그때 상황에 따라서 물가나 뭐 비용에 따라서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간병인 사용 지원 입원 일당 이렇게 나눠집니다. 간병인 관련 일당에는 간병인 지원 일당과 간병인 사용 일당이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간병인 지원 일당은 간병인을 지원해 주는 거예요. 일당이라고, 일당 개념으로 지금 가입은 하고 있지만, 예, 보통 뭐 최소 10,000원, 일당 10,000원에서 30,000원 보통 이렇게 하고 최대 뭐 회사에 따라서 50,000원까지도 가입을 하는데, <clears throat> 가입하는 금액에 따라 보험료가 차등이 있겠죠. 예, 10,000원 가입하면 얼마다, 20,000원 가입하면 얼마다 이렇게 되는데, 요게 간병인을 지원하는 일당이다. 그래서 처음에 10,000원을 탑재할 때 보험료가 가장 비쌉니다. 그리고 20,000원, 30,000원, 40,000원 올라가면서 조금씩 올라가는데, 처음 10,000원 가입할 때만큼의 많은 비용이 추가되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비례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특약을 가입할 경우 간병인을 지원해야 되는 조건이 되면 간병인을 지원해 준다는 거죠. 자, <clears throat> 이 간병인 지원, 그래서 간병인을 지원받게 되고 그 간병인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간병인 지원 일당과 사용 일당의 공통점은 이 간병인 사용에 대한 보험의 보장기간이 180일이에요. 180일 동안 사용하게 되고요. 180일이 경과되면, 그러니까 180일 사용 횟수를 채우게 되면은 180일간 면책기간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180일 지나면 다시 180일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원일당 같은 경우에는 보험사에 입원한 이후에 간병인을 쓰기 위해서 그 보험사에 연락을 하면 보험사에서 업무 협약이 되어 있는 간병인 단체나 회사로부터 간병인을 지원받습니다. 간병인을 파견을 해줘요. 만약에 파견받은 간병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면은 바꿔달라고 요청하시면 바꿔드립니다. 자, <clears throat> 간병인을 찾기 위해서 꼭 노력을 하지 않아도 돼요. 전화 한 통 하면은 간병인이 옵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목이 좀 안 좋네요. 자, 간병인이 옵니다. 장점이죠. 단점은 뭐냐면요. 이 간병인 지원 일당이 간병인 제한적입니다. 굉장히. 간병인 보내주는 거예요. 일단 가입했으면은 얼마를 가입했든 간에 상관없이 간병인 비용을 내지 않고 내가 간병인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내가 간병인을 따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회사에서 보내주는 간병인만 사용해야 됩니다. 두 번째, 요즘에 병원마다 통합간병 시스템이라 그래서 병동마다 간병인들이 상주하고 계시죠. 병원에 고용된 간병인들이. 그분들 간병받기 위해서 입원비에 추가적으로 몇천 원에서 2만 원 정도 선까지 <clears throat> 병원비를 더 내십니다. 요런 경우에 간병인 지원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기존에 병동에 간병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복돼서 간병인을 보내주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예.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요게 일당으로 전환이 되면 내가 가입한 일당을 받게 돼요. 10,000원을 가입했으면 하루에 10,000원. 최대 5만원이면 5만원 가입했으면 하루에 5만원씩. 요렇게 180일 동안 받게 되고 180일 면책 있고 다시 180일 받는 거죠. 자, 반면 간병인 사용일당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내가 병원에 입원해서 간병인을 썼어요. 내가 간병인을 지정을 합니다. 간병인을 고용을 해요. 간병인 단체든 개인 간병인이든 해요. 그래서 간병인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사용한 거에 대해서 보험회사에 <clears throat> 나 간병인 사용했으니까 내가 가입한 만큼 입원 일당으로 챙겨주세요 라고 하면은 계약된 금액만큼 하루 일당으로 계산해서 나갑니다. 지금 현재 업계에서 최대 하루 일당 12만원까지, 간병인 사용 일당을 12만원까지 잡고 있고요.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양병원 같은 경우에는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통합간병에서는 뭐 10,000원, 2만원 이렇게 되는데요. 자, 통합간병까지 말씀드렸죠. 요양병원까지 말씀드렸죠. 예. 요양병원이나 통합간병 시스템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병인 사용일당은. 하지만 간병인 지원일당은 안 되죠. 예. 왜냐하면 요양병원에는 요양병원에 요양보호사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간병인이 굳이 나갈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일당으로 대체가 되고요. 자, 간병인 사용일당은 일반 병동 12만원, 통합간병 10,000원에서 2만원, 요양병원 2만원에서 3만원. 이렇게 간병인을 사용한 일당이 지급이 됩니다. 자, 여기서 장단점이 나오죠. 간병인 지원 일당은 간병인을 내가 파견받아서 사용하게 될 경우에 내가 부담하는 금액이 없다. 간병인 비용이 얼마가 됐든 상관없다. 예. 상관없다. 그러니까 간병인 비용이 지금 현재 12만 9천 원 책정이 되어 있지만 <clears throat> 간병인 뭐 비용 금액이 올라간다. 15만 원, 20만 원 된다 하더라도 이 일당을 가입했으면은 그 금액 상관없이 지원받는다.
반면 간병인 사용일당은 내가 가입한 금액으로 고정이 된다. 비용이 낮아지면은 이익이 되겠죠. 예, 근데 비용이 높아진다? 그러면은 그 갭만큼은 내가 부담을 해야 되는 금액이 되는 겁니다. 다만 장점은 요양병원에서도 얼마 정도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통합간병 시스템에 들어가더라도 통합간병 시스템에 들어간 비용 한 만 몇천 원에서 2만 원 정도 되는 게 요 사용일당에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 요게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두 상품의 차이점은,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 간병인 지원일당은 둘 다 갱신형이에요. 사용일당, 지원일당 둘 다 갱신형 특약인데 지원일당은 <clears throat> 3년 갱신입니다. 간병인 사용일당은 보통 10년 갱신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간병인 지원일당은 보험사가 간병인을 파견했을 경우 그 간병인 비용을 보험사가 부담하게 됩니다. 이건 뭐냐면은 물가 변동, 간병인 임금 변동, 수당 변동이 있으면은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 위험 리스크를 보정을 해줘야 돼요. 변동된 걸. 그래서 3년짜리 특약으로 상품을 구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3년마다 이걸 재산정하는 거예요. 보험료를. 그렇죠? 간병인 지원해줘야 되는 비용이 높아지면은 보험료를 올릴 거고요. 예. 그게 낮아지면 보험료를 낮을 수 있을 거예요. 뭐 보통은 지금 봤을 때는 초기에는 좀 높았다가 한 번 정도는 다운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거는 뭐 3년이 지나봐야 아는 거고요. 갱신될 때 보험료는 증가할 것이다. 예, 요렇게 돼 있고요. 간병인 사용일당 같은 경우에는 10년짜리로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냥 일당이에요. 예, 사용했다는 것만 증명하면은 정액이 지급되는 일당입니다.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금액이 고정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위험률은 뭐냐면은 간병인 비용의 증가 감소와 상관이 없이 얼만큼, 그러니까 한 건의 사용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 가입자의 사용 빈도, 들어가는 받는 거수보험료와 대비해서 지급되는 보험금, 요 위험률만 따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10년짜리로 가능하고요. 간병인 지원일당은 그거 이외에도 사용하는 빈도 이외에도 그 간병인의 임금, 예, 간병인 수당의 변동도 위험 요소로 적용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3년짜리 특약으로, 3년짜리 갱신 특약으로 하게 되고요. 간병인 사용일당은 10년짜리, 예, 보통 10년짜리, 5년짜리도 있을 수 있습니다. 회사마다. 예, 10년짜리 또는 20년짜리 일당으로, 예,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비갱신은 아직까지 회사를 거의 보지는 못했어요. 이게, 뭐 비갱신을 하는 회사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냥 단순히 입원 일당 개념으로 생각한다. 그러시면 그렇게 생각하면 비갱신도 뭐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사용일당 같은 경우에는 전혀 불가능한 건 아닌데 비갱신으로 하게 되면 보험료를 상당히 높게 잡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데이터가 완벽하게 축적이 돼 있지 않아요. 실손에서 보험회사들이 느낀 게 굉장히 많을 겁니다. 처음에 기존 데이터만 가지고 아주 착하게, 예, 착하게라고 말하니까 여러분들 반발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아주 평이하게 보험 상품과 보험료를 구성했더니 이 실손이 나오거나 실손 의료비가 나온 다음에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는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손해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경쟁이 되면서 상품이 변동되고 하다 보니까 기존에 섬이 돼버린 거죠. 과거에 100% 1세대 실손 의료비 가입자들이 섬에 갇혀버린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그 손해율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보험료 인상 요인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 거를 겪어봤기 때문에 간병인 사용일당도 아마 비갱신형으로 하기에는 보험회사의 리스크가 상당히 클 겁니다. 예. 상당히 클 거기 때문에 비갱신한 회사는 쉽지 않을 거고요. 대부분 갱신형으로 적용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갱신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보험사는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보험료를 조금 더 올려받는다. 예, 그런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간병인 그 일당에 대해서, 간병인 일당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약간 좀 컨셉을 바꿔봤어요. 이렇게 내용을 쭉 다 적질 않고 그냥 제목만 적고 설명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실제 저기 정규 강의식으로 가는 어떤 정규 그 스토리로 가게 되면은, 정규 시리즈로 가게 되면 제가 뭐 상세하게 <coughs> 뭐 노트 필기하듯이 해가면서 강의하듯이 장시간에 걸쳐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될 텐데요. 요런 간단간단한 이슈는 짧게 10분 내외, 길어도 20분 넘기지 않도록, 예, 방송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카페 가입자 이벤트 진행 중인데 참여율이 높진 않네요. 예. 관심 있는 분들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지 저한테서도 좋은 컨텐츠가 많이 나올 겁니다. 예, 제가 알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데 지금 유튜브 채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제한이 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지 이런 제한들을 좀 제약들이 풀려서 여러분들과 좀 더 좋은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예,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요. 내용을 보세요. 예, 겉모습, 여러분, 다른 분들 화려한 그런 겉모습 보지 마시고, 예, 내용을 보시고, 예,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페 이벤트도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예, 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